안녕하세요. 뉴욕 맨하탄에 위치한 유니버설 뉴욕 유학원입니다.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 갖고 계신 뉴욕대학교, 바로 NYU 진학에 대해서 믿기 어려울 만큼 저렴하게 NYU 간판을 딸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2년 동안 약 6천만 원, 한 학기에 1,500만 원 정도, 즉 어학연수하고 비슷한 수준의 학비로 정규 NYU 학생이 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요. 게다가 전공 변경도 유연하고 졸업하고 나서 취업까지 굉장히 수월할 수 있는 커리큘럼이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. 먼저 이 뉴욕대 SPS, 정확하게는 뉴욕대 School of Professional Studies 단과대학교는요, 뉴욕대학교에 있는 단과대학교 중에서 유일하게 2년제 준학사 학위를 제공하는 단과대학교입니다. 고등학교를 갓 졸업한 학생은 물론이고 20대, 30대, 40대 성인들도 도전할 수 있는 아주 실용적인 프로그램입니다. 고등학교만 졸업하신 분들은 가을 학기로 지원할 수 없고요. 봄 학기로만 지원을 하실 수 있습니다. 무엇보다 학비가 정말 저렴한데요. 만약에 예를 들어서 뉴욕대학교에서 어학연수를 한다고 친다면 뉴욕에 있는 사립어학원의 경우에 한 달에 대충 230만 원 정도 됩니다. 6개월이면 1380만 원, 1년이면은 2760만 원, 2년으로 따지면 어학연수 비용만 5,500만 원이 넘습니다. 그런데 뉴욕대 SPS의 2년제 학위 과정은요, 한 학기 기준 해서 1,500만 원, 그리고 총 4학기, 2년 전체 학비가 60학점 6천만 원 수준입니다. 어학연수 비용에 조금만 더 투자를 하시면 뉴욕대학교라는 이름을 가진 정규 졸업장을 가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자, 내부 전과 시스템을 이용하면은요, 2년제 학위이긴 하지만 졸업하면 4년제 학위를 받는 프로그램으로 내부 전과를 하실 수도 있어요. 시험을 따로 칠 필요도 없고요. 말하자면 신청만 하면 되는, 말하자면 굉장히 간단한 절차로 4년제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. 미국의 다른 4년제 대학교로 편입하는 것도 당연히 가능하죠. 뉴욕대학교에 3, 4학년을 다니는 게 학비 때문에 좀 부담스럽다면 뉴욕에 있는 시립대학교나 또는 주립대학교 같은 학비가 굉장히 저렴하고 또 인기도 굉장히 있는 그런 학교로 편입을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죠.
그리고 한국으로 돌아와서 4년제 대학교로 편입을 해도 괜찮습니다. 특히 군 복무를 마친 남학생들한테는 시간과 비용 모두를 절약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. 그리고 졸업하고 나면 1년 동안 합법적으로 취업할 수 있는 OPT 자격도 주어집니다. 네, 4년제가 아니고 2년제를 졸업한다 하더라도 1년의 OPT 기간이 주어집니다. 그래서 2년제 준학사를 졸업했지만 졸업 후에 1년 동안 경력을 쌓고 나중에 영주권이나 또는 다른 비자 연장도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2년제 학위를 졸업한 후에도 물론 4년제 학위를 졸업한 게 더 좋긴 하지만 2년제 졸업한 후에도 당연히 신분을 해결하고 미국으로 이민도 가능한 방법이라는 이야기죠. 그리고 입학이 쉽다라는 부분도 굉장히 좋은 장점인데요. 많은 분들이 NYU라고 하면은 부담을 많이 느끼세요. 이 카스나 스턴 같은 이 주요 단과대학교는요, GPA가 4.0 만점이 나와도 불합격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근데 분명히 뉴욕대 SPS는 입학 문턱이 낮습니다. 이 처음에 NYU SPS가 생기게 된 유래가 미군들, 제대한 미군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입학을 굉장히 쉽게 해놓은 정책이라는 이야기죠. SAT나 GRE도 필요 없습니다. 영어 점수 하나만 준비하시면은 누구든지 지원하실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. NYU SPS는 이 졸업하고 나서 취업을 위한 커리큘럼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 인턴십이나 취업 연계 프로그램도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졸업하고 취업을 생각하시는 분들께 너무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볼 수 있죠. 자, 이 뉴욕에서 정규 대학 과정을 밟고 싶은데, 사립대학교를 가고 싶은데 학비 때문에 망설였던 분들, 또는 영어 실력을 키우면서 또는 어학연수를 해보니까 아, 이게 진짜 노는 것 같고 공부하는 거랑은, 한국에서 공부하는 거랑은 전혀 다른 개념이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, 또는 졸업하고 취업까지 생각하시는 분들, 어학연수보다는요, 이 뉴욕대 SPS의 결정이 훨씬 더 좋은 실속 있는 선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같은 돈으로 어학원에 등록할 것인가, 아니면은 뉴욕대학교 정규대학교 학생이 될 것인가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. 졸업장에 적히는 학교 이름은 New York University입니다. 이력서에도 NYU라고 쓸 수 있고요. 그 영향력은 졸업하고 미국 취업 시장에서도 정말 클 수 있죠.
입학 자격이나 전공 선택, 지원 전략에 대해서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꼭 유니버설 유학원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